2025년 겨울 가장 평범한 먹거리 하나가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궜다. 주인공은 붕어빵도 강남역도 아니었다. 단 한마디로 전국적 논쟁을 일으킨 사람, 바로 트로트 여제 송가인이었다. 지난 8일 송가인의 공식 유튜브 채널 가인로그 열화에 업로드된 한 먹방 영상. 하이라이트는 화려한 편집도 강남 3대 붕어빵이라는 타이틀도 아니었다. 송가인이 붕어빵 가격표를 보자마자 내뱉은 "요즘 붕어빵 하나에 1,000원 넘어요? 라는 탄식이었다. 그 짧은 한 문장이 업계, 소비자, 온라인 커뮤니티까지 흔들며 전국 붕어빵 물가 토론을 촉발시켰다. 영상 속에서 송가인은 강남 길거리 붕어빵 가게 앞에 멈춰섰다. 가격표에는 단정하게 적힌 붕어빵 1개 1, 200원. 그 순간 송가인은 잠시 숨을 들이켰다. 옛날엔 1,000원에 3개였는데 요즘 물가 진짜 많이 올랐다잉. 이 한마디가 업로드 직후 단 6시간 만에 댓글 4 0개를 돌파하는 핵폭탄급 이슈로 번졌다. 10대들은 3개 1,000원은 전설이라던데요. 30, 40대는 우리 때는 진짜 그랬다. 50대 이상은 붕어빵은 서민 간식인데 너무 올랐다라며 쟁점이 다층적으로 확산됐다. 특히 한 소비자 단체 관계자의 댓글이 화제를 모았다. 재료값이 오른 건 사실이지만 지역별 편차가 지나치게 커진 것도 문제입니다. 강남은 강남대로, 지방은 지방대로 붕어빵 인플레이션이 체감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붕플레이션, 붕어빵 더하기 인플레이션이라는 신조어까지 생성되며 사회적 화두로 자리 잡았다. 송가인 특유의 재치, 밈으로 폭발적 확산. 송가인은 가격을 보며 특유의 사투리로 이렇게 말했다. 강남역 못 쓴다잉? 강남역이 물가를 다 배려놨다잉? 이 장면은 영상 공개 1시간 만에 트위터, 틱톡 커뮤니티에서 짤로 확산되며 밈 문화의 중심에 섰다. 한 네티즌은 이제 붕어빵 가격 오르면 강남이 또 배려놨네 라고 말하게 될 듯 이라는 댓글을 남겨 1만 좋아요를 기록했다. 해당 붕어빵 가게의 실제 상황을 온라인 이용자들이 직접 공유하면서 실시간 웨이팅 인증샷까지 올라오는 진풍경이 벌어졌다. 영상이 공개된 다음 날 강남의 해당 붕어빵 가게를 찾은 취재진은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다. 평일 오후임에도 줄이 길게 늘어섰고 손님 중 일부는 가인님 영상 보고 왔다고 말했다. 가게 관계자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원래도 붕어빵 시즌에는 손님이 많지만 솔직히 어제는 좀 놀랐습니다. 유튜브 영상이 뜨자마자 젊은 손님들이 몰렸어요. 실제로 영상 속 송가인이 작성한 붕어빵 주문서도 눈길을 끌었다. 제작진 몫까지 합쳐 총 14 500원.
붕어빵으로 1만 원이 넘는 계산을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네티즌들은 진짜 물가 미쳤다는 탄식을 쏟아냈다. 흥미롭게도 이번 논쟁에 학계 전문가까지 참여했다. 한 음식경제학 교수는 기자에게 다음과 같은 분석을 내놓았다. 붕어빵은 전형적인 계절 노점 상품입니다. 재료비 상승, 인건비 증가, 임대료 등 모든 요소가 가격을 밀어 올렸습니다. 특히 강남 상권은 인구 밀집 상권 가치 때문에 평균보다 20, 30%가 더 높게 형성됩니다. 그는 이어 이렇게 덧붙였다. 하지만 중요한 건 사회적 인식 변화입니다. 붕어빵이 여전히 서민 간식이라는 인식과 현실적인 물가의 괴리가 충돌하면서 감정적 논쟁이 커진 것이죠. 즉, 송가인의 발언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이미 존재하던 불편한 진실을 건드렸다는 해석이 가능하다. 전문가들은 이번 현상의 핵심을 이렇게 정리한다. 첫째, 송가인의 팬층은 남녀노소 전 세대를 아우른다. 둘째, 그녀의 말투와 반응은 솔직하고 구수해 대중 공감을 잘 이끌어낸다. 셋째, 송가인은 최근 미스트롯4 마스터로 복귀하며 화제성 최정점을 찍고 있다. 즉, 이슈 확산의 조건이 모두 맞아떨어진 셈이다. 방송 관계자는 이렇게 말한다. 송가인이 아무 말이나 해도 화제가 되는 시기인데 하필 붕어빵 가격이라는 전국민 보편 관심사와 맞물리니 폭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이날 영상은 공개 하루 만에 조회수 42만 회, 티빙 네이버 TV 실시간 인기 검색어에 붕어빵 송가인 이 동시 진입했다. 송가인은 영상에서 예전엔 팥붕이었지만 요즘은 슈크림 붕어빵을 좋아한다 며 자신을 슈붕파라고 밝혔다. 이 작은 멘트 하나로 커뮤니티에서는 팥붕파 vs 슈붕파라는 재치 있는 진영 논쟁이 벌어졌다. 일부 팬들은 가인이 언니 따라 나도 슈붕파 선언이라며 붕어빵 취향까지 콘텐츠화하는 모습을 보였다. 브랜드화, 프리미엄화 흐름과 맞물린 변화. 최근 3년간 붕어빵 트렌드 자체가 크게 변했다는 분석도 있다. 프리미엄 붕어빵, 초콜릿, 말차, 고구마, 크림치즈 등장. 지역별 명품 붕어빵 매장 증가. 2030세대의 감성 간식 열풍. SNS 인증 문화 강화. 여기에 송가인의 먹방은 강남이라는 상징성까지 더해지며 붕어빵의 사회 문화적 소비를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번 논란의 핵심은 단순하다. 붕어빵 하나에 1,000원 넘는 시대, 이대로 괜찮은가? 송가인의 짧은 탄식은 오랫동안 쌓였던 소비자들의 체감물가 불만을 전국적으로 끌어올리는 촉매제가 됐다. 한 네티즌의 댓글은 이번 현상을 정확히 요약한다. 가인이 언니가 말하니까 웃기면서도 진짜 현실이다. 붕어빵은 변했지만 그 안에 담긴 감성, 기억, 추억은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서 굽고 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붕어빵 가격을 두고 진지하고도 뜨거운 겨울 토론을 이어가고 있다. 2025년 12월 대한민국은 지금 붕어빵 하나 때문에 시끌시끌하다. 송가인의 한마디로 촉발된 논쟁은 하루 만에 SNS를 뒤흔들었고 이제는 붕어빵 원가라는 민감한 주제가 공개되며 사태는 예상 밖의 방향으로 확산되고 있다. 송가인 영상이 화제가 된 지 이틀 뒤 전국 붕어빵 연합카페 한 운영자가 실제 붕어빵 원가를 분석한 자료를 올렸다. 그는 서울 경기 기준으로 다음과 같은 평균 원가 구조를 공개했다. 팥, 슈크림 반죽 재료비, 개당 약 380, 430원. 전기세 및 가스 비용, 개당 70, 110원. 인건비 환산 단가, 개당 90, 150원. 강남권 노점자리 이용료 일부, 하루 8만 12만 원 수준. 이를 모두 합치면 붕어빵 한 개를 만들 때 적게는 550원, 많게는 700, 750원까지 들어간다는 계산이 나온다. 자료가 공개되자 네티즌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렸다. 그 정도 원가면 1,000원 받아도 이해한다. 이제 붕어빵도 명품 간식이네. 슬프지만 현실. 반대로 다른 의견도 만만치 않았다. 아무리 그래도 1,000원 이상은 과하다. 계란 가격도 내려갔는데 왜 붕어빵은 계속 오르지? 특히 강남 서초권은 자릿값이 폭등하면서 붕어빵 한 개가 1, 200원 1, 500원까지 치솟은 사실이 재조명되며 논쟁은 더욱 과열되었다. 취재진이 실제 붕어빵 운영자 7명에게 직접 문의한 결과 여러 상인이 비슷한 고충을 털어놓았다. 재료비는 두 달에 한 번씩 오릅니다. 팥값, 슈크림, 밀가루. 작년 대비 평균 18% 올랐어요. 성북구 12년차 붕어빵 장인 A씨, 강남은 자릿세가 진짜 문제예요. 하루 10만 원 벌자리도 있고 20만 원 넘는 곳도 있어요. 그걸 감당하려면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강남역 인근 상인 B씨, 그중 가장 인상적인 증언은 한 여성 상인의 말이었다. 붕어빵은 싸게 팔수록 손해예요. 그렇다고 비싸게 팔면 욕먹고 우리도 참 난감합니다. 붕어빵이라는 소박한 간식 뒤에 이렇게 복잡한 현실이 숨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대중의 시선도 점차 단순 분노에서 구체적 이해로 이동하는 분위기다. 송가인 영상 공개 후 전국 주요 커뮤니티에는 우리 동네 붕어빵 지도라는 게시물이 쏟아졌다. 심지어 대형 포털 실시간 인기 검색어에는 붕어빵 가격, 우리 지역 평균 가격, 팥 vs 슈붕 같은 키워드가 연달아 올랐다. 한 마케팅 전문가는 흥미로운 분석을 내놨다. 송가인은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아이콘입니다. 그가 말하는 순간 그 문제는 즉시 국민적 화두가 됩니다. 이번 붕어빵 논란도 그 구조가 작동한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실제로 영상이 공개된 후 배달 플랫폼 이곳에서는 붕어빵 검색량이 230% 증가, SNS에서는 붕어빵 가격 태그가 하루 만에 3만 건을 돌파했다. 경제 사회 분석 전문가들은 이번 논쟁을 단순 물가 이슈가 아닌 문화 세대 지역의 총합적 현상이라고 평가했다. 1. 재료비 상승 더하기 지역 상권 구조. 특히 강남, 홍대, 건대 같은 번화가는 간식 가격이 대체로 20, 40% 더 높다. 2. 붕어빵의 프리미엄화. 요즘 등장하는 크림치즈, 말차 초코, 바닐라슈 붕어빵은 일반 붕어빵보다 원가가 평균 30, 50% 더 높다. 3B 간식이 곧 콘텐츠가 되는 시대. 2030 세대는 붕어빵을 단순 음식이 아닌 추억 플러스 감성 소비로 인식한다. 사진 한 장을 위해 줄을 서는 현상도 실제로 많다. 이 모든 요소가 겹치며 붕어빵 가격은 자연스럽게 상승했다는 설명이다. 흥미롭게도 논쟁을 자세히 분석해보면 사람들은 단순히 가격 때문에 갈라진 것이 아니었다. 기사 댓글과 SNS 반응을 분석한 결과 네티즌의 논점은 크게 세 가지였다. 붕어빵은 서민 간식이어야 한다는 감성, 현실적으로 인건비 임대료를 반영해야 한다는 시장 논리, 강남 가격을 전국 기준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지역 차이 논리. 즉, 이번 논란은 간식의 가격이라는 단순한 문제보다 삶의 기억, 경제 현실, 지역 격차, 정서적 기대가 뒤섞인 복합적 감정 충돌이었다. 사회학자는 이렇게 평가했다. 붕어빵 논쟁은 한국 사회의 세대 경험 차이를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누구에게는 추억이고, 누구에게는 생계이고, 누구에게는 경제적 지표인 셈입니다. 송가인의 한마디는 의도치 않게 대한민국의 감성을 건드렸다. 가격표 하나를 보고 놀란 그 순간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살던 시대의 붕어빵을 떠올렸다. 2,000원 들고 집 앞 포장마차에 달려가 김 모락모락 나는 붕어빵을 3개씩 받아들던 기억.
그러나 시대는 바뀌었고 그 변화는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쉽지 않다. 한 네티즌의 댓글이 인상적이다. 붕어빵은 값이 아니라 추억이다. 우린 그냥 예전처럼 마음 편히 먹고 싶은 거다. 가격이 오르든 재료가 변하든 붕어빵은 여전히 겨울을 대표하는 감성의 상징이다. 그리고 지금 송가인의 한마디는 그 상징을 다시 빛나게 만들었다. 한 가수의 소소한 먹방이 국가적 토론으로 번진 이 기이하고도 따뜻한 현상은 아마 올겨울 가장 흥미로운 문화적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